베팅 들어가셨죠? 보니까 네, 이 자리도 뭐 단기적으로 일단 박스권이 나오고 있네요.
네.
단기 박스권 네, 형성되면 네, 오늘 종가상으로 혹시나 지금 뭐 흐름은 네, 좀 강하죠.
안 된다서 뭐 그나마 좀 비행기 내려가기가 좀 쉬울 것 같아요.
흐름은 강한데 혹시나 만약에 요선 만약에 또다시 무너진다면 재차 좀 밑에까지 좀 떨어질 수 있겠죠.
좀 대형도 좀 힘들 것 같고 중소형도 같고.
지금 뭐 상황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내일 만약에 또 뚫으면은 재차 이 저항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될 수도 있겠죠.
네.
종가상으로 들어가셨는데 저는 만약에 혹시나 네, 이렇게 뚫지 못한다면 재차 조금 더 내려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굳이 내려온다면 네, 이 종목은 네, 손절선을 잡자면 저는 1250원 선 이렇게 길게 좀 잡아드리고 싶습니다.
아, 끝난 것 같아, PP는.
워낙 이렇게 또 박스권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강하다고 생각했겠죠.
이놈 새끼들이 또 다 잡아야
요 자리가.
네.
되는데.
요 자리 뭐 길게 보면 1200원짜리지만 뭐 짧게 봤을 땐 저도 밑에 이 양봉의 이 저점 네, 11,200원 짧게 손절 라인 드리고요.
안 잡아먹고 들어가야 되는데 중성미로 가져가. 손절 라인 딱 잡아줬으니까.
대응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아, 미국 방송사 아니냐고, AP통신은. 그러니까요, 저도 <laughs> AP통신? <laughs> 이러고.
네.
네, 넘어갔습니다. 특징 섹터를 살펴보면요. 여야가 리모델링 수직 증축을 허용하는 주택법 개정안을 통과시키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에 일부 리모델링과 인테리어 관련주가 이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법안 통과와 국토부 지침 개정을 거쳐서 내년 3월부터 리모델링 수직 증축 시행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되어서 이제 LG 하우시스와 KCC, 벽산순의 수혜가 예상된다고 밝혔는데요.
뭐라고 했어요? 아, 대화요. 그래서 끝나는 거 같아. 아, 괜찮다. 어차피 제가 추천도 안 사요.
또 다음 뭐가 있을까요?
아직까지 제가 괜찮을 것 같아요.
특징 종목들을 한번 그러면 없으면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어제 추천한 것도
여기 혹시 나온 거 아닐까요? 아, 인터로조가 나왔네요.
어제 대한TI랑.